시작하시면 돼요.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얼굴 집어넣지 마세요. 대답을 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왜 껐어 불을? 어디서 오셨어?
인천이요.
아, 못 타고 오셨어요?
저거, 저 뭐지? 좌석 버스, 예.
전철?
아니, 버스가 있어요. 강명까지 오는. 좌석 버스가.
아, 그렇구나.
예.
광명역 저기가 돼 있구나.
네.
보실 분 나이.
아, 구십오 년 음력으로 해야 되나요?
애들 먼저 보는 게 아니고.
아, 어른부터 봐야 돼요?
그래. 몇 살이셔 언니가?
아, 저는, 예, 아저씨는 개띠.
아저씨
오십팔 년 이월 십일일.
개띠 오팔 육십세 살.
예, 이월 십일일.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월 십일일.
십일일. 저는, 성씨는 신.
이 성씨는? 또 언니는?
저는 육십일 년,
소띠?
네, 유월 이십사일.
잠깐만. 소띠.
네, 유월 이십사일.
생일이? 인덕 되게 없네.
저요?
또 성씨는?
박
또 볼 사람.
아들인데 구십오 년, 네, 유월 삼일인데 양력으로.
구십오 년 스물여섯 살 돼지띠.
네,
그럼 저 하나하나 하세요.
네.
생일이
유월 삼일.
음, 유월 삼일. 음력이에요, 양력이에요?
어, 양력이요.
음력 안 몰라요?
음력 오월 육일인. 오월 육일인.
오월 육일.
네.
큰아들이 아들.
아들하고 딸, 이제 구십구 년,
아들이고 딸.
딸, 구십구 년,
구구년생.
네,
소, 저기 스물둘.
네. 이월 십사일.
그때 이월
십사 일.
음력이야 양력?
저 음력으로.
얘는 음력 알고 얘는 음력 몰라요?
어, 아니, 둘 다 이제 음력, 저, 알았어요. 둘 다 음력 지금 말씀드린 거야.
유월 삼일이 음력이에요?
아니, 아니, 양력으로 오월 육 일.
음력 생일이 몇 월 생일이냐고.
음, 큰 아들은 음력으로 오월 육 일.
네, 오월 육일, 오월 육일,
예, 예. 딸은 이월 십사 일.
오월 육일, 오월 육일 아들, 그 다음에 딸은 이월 십사일.
예, 예. 딸은 이월 십사 일.
봐드릴게요.
네,
자, 이제 아빠 거 이제 먼저 이렇게 훑어보면은, 어, 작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사이는 문서권이 뜬다, 뭐를 사야 되냐, 저질러야 되냐, 계약을 해야 되느냐, 이직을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게 들어왔어.
네. 음, 집을 팔고 싶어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뭐예요? 응.
지금, 어, 예, 집을 좀, 주택이에요.
인천에 있는 집이 뭔데? 아파트야? 주택이야?
예, 주택인데 좀, 예,
아빠 앞으로 돼 있어요? 육십육. 계속 들어오는데요? 언제 내놨어요?
아, 그래요. 내놓은 지 꽤 몇 년 됐어요. 근데 이제 한번 어그러졌지. 어그러지고,
더 받으려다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
예. 아니, 이제 주변 시세가 있으니까, 주변 시세대로 할려다 반짝 올랐다가, 그냥 저희가 그때 생각하는 중에 놓쳐버려가지고, 그 기회를 하려다 그냥 한 번 더 생각해 본다고 했다가 놓쳐서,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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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놓쳐버리면 힘들다니까.
그러더니 안 되네요, 계약이.
근데 지금 이제 아빠가, 음, 한번 놓쳤잖아요.
예, 예,
그렇게 놓치면 또 내 운이 있어야 돼 팔리는 거거든, 운서가.
어,
근데 육십삼, 지금 육십세 살이잖아.
어.
육십사, 육십다섯 살까지 문서 운은 들어왔대.
아,
될 거예요. 움직이는 게 들어온다. 그런데 너무 많이 받으려고 하면 안 된대.
안 되고,
아무리 운이 들어온다 그래도 터에서 퉁치고 가라고 할 때는 적당하다 싶으면 퉁치고 빠져나와야 돼요.
어, 이 년 안으로.
더 받으면, 더 받아갖고 나오려고 그러면 이제 못 가고 거기 있어야 돼.
어,
운은 작용이 되는 거는 올해 이십 년도에 육십세 살, 육십네 살, 육십다섯 살까지 삼 년은 집을 팔 수 있는 문서 운이 들어와 있대.
음,
근데 이거 놓쳐버리면 꽝이야.
음,
육십, 육십육, 육십일, 육십일곱 대에 번 또 기회가 있는데 지금부터 앞으로 오 년이야. 오 년인데 이 이 년은 조금 위험해. 그러나 육십삼, 육십사, 육십다섯 살은 퉁치고 빼는 게 들어와 있대. 그러니까 적당하면은 그냥 빼고 칠해. 안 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살아야 된대.
음.
응? 집 산지 얼마나 됐는데?
집은 산지 한 이십오 년, 한 년 됐죠.
응.
한, 아,
빠져나올 때가 됐대요. 그러니까 육십세 세, 육십네 세, 육십다섯 살에 빠져나가야 된대.
음.
응? 이십 년도에 지금 이십일, 이십이 요때는 나가야 된다. 그냥 조금 손해를 보는 듯 해도 나가서 다른 데 가서 하게 되면 여기서 손해 난 거 거기서 챙길 수가 있어.
보도해도 거기서, 아, 예.
그러니까 퉁치고 나갔으면 좋겠다 소리가 있어요.
네.
뭐예요? 아빠, 아빠 성격은 아주 꼼꼼쟁이네. 뭐 하셔?
아, 지금 그냥 인천항, 항운, 인천항에 다니는데 퇴직했잖아요.
음, 음, 음. 언제?
육십, 만 육십 살에 퇴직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다시 이렇게 뭐라 그래? 촉탁이라고 그러나?
응, 놀지 않고 또 나가야 되니까.
예. 예. 촉탁으로 지금 일 년, 일 년 이렇게 계약식으로.
그냥 하고 하고 또 연장 연장 하는 것만 임시직으로 그냥.
예, 예, 예. 예. 그렇죠, 말하자면.
아직 또 해야 될 아직 나이니까.
그래갖고 월급이 줄었는데도 그냥 다녀요.
음, 안 놀아요.
예.
아주 아주 꼼꼼쟁이야.
음,
웬만한 여자 뺨쳐. 그리고 인물도 있고 아저씨가 그 사람들이 또 따라요.
음,
가서 처신을 잘해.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다 라고 나와. 근데 뭐 이 집에는 그 집은 아저씨 명의로 돼 있다 그랬잖아. 분명히 육십 세, 육십네, 육십다섯 살은 온기가 있어서 빠져나갈 수 있는 시기가 오니까 조금 손해보는 듯해도 들어오는 작자가 있어 놓치지 말고 하라 소리가 있어요.
음, 음, 음,
놓, 그거 놓치면요 오 년 동안 거기서 머물러 있어야 돼. 칠십 살이 다가와서 집 나간다 소리 나와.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가, 나간다 간다 뭐 그런 소리도 안 해. 이제 다 때가 있는 거야.
그러네.
그렇게 해서 보내면 되고.
음,
일단 아빠는 지금 이제 아빠 생일 지나고 생일달 지나고 나서 삼, 사월엔 조심하라 소리는 있어요.
음,
그때 조금 다칠 게 보일 건지 사람으로 인해 휘둘리는 게 보일 건지 신경 쓸 일이 있다.
음,
놀랄 일이 있다. 사고수 비친다. 조심하고 넘어가래. 삼, 사월에 조심하라 소리가 있대.
음.
잘하고도 사람들한테 휘둘린다. 시비 구설이 다 이렇게 나오고. 엄마는 이 집에 엄마나 아빠나 만만치는 않아. 사주들이 다 끼가 세. 본인도 세고 아빠도 세고. 그런데 이 집에는 그냥 이 집도 역시 평탄하게 넘어가는 사주들이다라고 나와. 그리고 엄마는 뭐해?
저요?
음.
어, 그냥 저 학교 식당에서 일해요.
식당에서 그 뭐 급식 뭐 저기 하는 거에서 하는구나.
네, 네.
지금 이제 삼재 두 번째 신혼 삼재거든요. 내년에 오십아홉, 십사, 육십. 엄마 운으로 봐갖고도 이사수가 집 팔고 사고 계약서 문서가 놀러다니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어, 엄마는 참 덕 없어.
저,
해줘도 항상 뒷소리 많고 해줘도 뒷까마 까는 소리를 하고 이래. 그래서 엄마가 어떨 때는 사람들 믿어야 되나 말, 어떨 때는 나도 사람이지만 사람 냄새가 싫을 때가 있어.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아주 아유 넌더리 난다 이래.
맞아요. 예,
잘해줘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자, 이걸 내가 사람들 딱 만나면 일단 경계를 하게 돼. 엄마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사람들로 인해 갖고 엄마만 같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아빠하고는 이 집 식구 자체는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식구들이에요. 그런데 큰 아이가 엄마하고의 관계가 원진이 조금 들어있어. 큰 애기가.
그건, 그건 모르겠어요.
큰 아, 여기 스물여섯 살짜리.
예.
오월생이거든 얘가 음력으로. 그래서 이제 조금 엄마가 하자는 대로 따라주는 자식은 아니다라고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그냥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에 그냥 말썽 없으면 그대로 그냥 나름대로 밀고 나가면 된다라고 하고 있고, 여기 큰아들은 지금 뭐 하고 있어?
이제 올해 졸업했는데, 제 생각은 그냥 직장 생활을 했으면 좋겠는데, 장사를 해보고 싶다고 저렇게.
응, 응, 응. 직장생활 못해.
지금. 그러게 본인이 자기는 직장 생활이 안 맞는 것 같다고 장사를 해보겠다고 저렇게.
응. 안 맞아. 장사는 아직은 때가 아닌데요.
그래요.
어떤 걸 해보려고 그래요?
아니, 이제 지는 지금은 이제 친구랑 뭐 장사를 해보겠다고 그냥 지금 친구 아버지가 하시는 식당에서 일을 배워서 해보겠다고 지금
어, 응. 어, 근데 이거는 지금은 아니고요.
나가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은 아니고요. 스물아홉부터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하면 돈 까먹어요.
그러게 제 생각도 안 될 것 같은데 본인은 저렇게
안 돼요. 그냥 한 몇 년 고생하고 사회성도 좀 배우고 경험도 배우고 돈의 가치도 좀 배우고 세상살이 만만치 않다는 걸 배워야 돼.
어,
그래갖고 얘가 이제 어, 스물아홉이 되고 서른 살 안쪽으로는 집가 한다 소리는 해요.
아 그럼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
음,
아직은 삼 년 동안 그냥 있어야 된대.
음, 직장은 안 맞.
내 거 직장은 안 돼요. 근데 내 거 해야 된다 소리는 있어. 얘는 막 휘젓고 돌아다니면서 해야 돼.
음, 그러게 본인이 직장은 자기가 안 맞는
어, 안 돼요.
그냥 놔둬야 되겠네요.
그냥 놔둬요.
그러면 어,
배, 배우면서 배우면서 해야 되니까.
어,
아직은 직장에 어, 머물러 있어야 된다. 사회를 좀 배워야 된다. 사회, 사회가 얼마나 어, 넉넉치 않다는 거를 배워야 돼.
그러니까.
아직은 아니에요. 운 자체도 안 돼.
음,
사업의 운은 깔려있는 운은 있다라고 하지만 얘 운 자체에 운이 있어야 좋아야지 사업을 해도 안 망하잖아.
음,
지금 하면 돈 까먹고 망하는 징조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된대.
음,
짝 여기 딸내미 있잖아.
네.
딸내미는 영락없이 아빠 성품하고 똑같네. 똑같아.
그걸 어떻게 아시지? 아, 참 신기하네.
나와 있으니까.
진짜.
아빠랑 똑같아.
예, 예, 예.
콩난데 콩나야 되고 판난데 판나야 되고 하, 재고 재고 또 재고 또 재고.
너무 막 고지식해가지고, 예,
그런데 어 여기 여기는 또 이게 아들이 엄마 닮았어. 엄마 엄마랑 아들이랑 똑같아. 엄마 언니도 재는 거 별로 없어. 그냥 그때 집 팔 때도 있잖아. 언니는 하고 싶었어. 근데 아빠는 요리 재고 저리 재고 요리 재고 요판 재판 굴리고 뭐 십 원 따지고 이십 원 따지고 이러다가 놓쳐버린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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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엄마 엄마가 하자는 대로만 했으면은 벌써 팔고 다른 데 갔어.
음,
그래서 집 더 올랐어. 재산 더 올랐다고. 근데 아빠는 맨날 재다가 볼일 다 봐.
음, 그래.
성격은 엄마가 치마를 둘러서 여자지 남자의 성품이야. 화통한 건 엄마가 더 화통해. 여기 아들도 그렇고. 근데 여기 딸이랑 아빠랑은 도찐개찐이야.
음,
둘이 맨날 이렇게, 이렇게 재다가 앞에 거 놓칠 때가 많대.
그 딸, 음,
정확한 성격들이야. 정확한 성격인데 때로는 빨리빨리 회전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머리가 휙 돌아가서.
그러니까.
근데 어떨 때는 열통 터질 때가 있어. 엄마가. <laughs> 어쨌거나 이 집은 그래도 그냥 그냥 다 애기는 큰아들은 큰아들대로 딸은 딸대로 잘 헤쳐나가. 딸내미 지금
딸이 진로를 지금 막, 고- 애가 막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도
음, 지금 학교 학생이지?
고민이, 예, 학생인데도 자기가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자기 앞날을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지금 고민할 때예요.
음,
지금 운 자체가 여기 아들은 아들은 뭔가를 확고해가지고 움직이는 거고 우리 여기 아들은 뭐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
음,
근데 아직은 사업에 어, 바탕에 뿌리는 있다고 하지만 근성은 있어.
예, 하면 안 되고.
사업의 근성은 있는데 아직은 운 자체는 흘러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스물아홉부터 시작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사주를 풀다 보면 아홉 수가 나쁜 아홉 수가 있어요.
아, 아,
근데 얘는 아홉 수가 나쁜 아홉 수가 아니에요. 운 들어오는 아홉 수예요. 그래서 괜찮고 우리 딸내미는 지금 자기 자신을 가두고 있어. 고립돼 갖고 있어.
또 제가 보니까, 예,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못하고 그냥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러고 있어.
예.
결정도 안 돼. 고민만 잔뜩 있고 그 고민의 보따리를 끌어놓질 못해. 그냥 고민 보따리를 끌어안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이끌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지금은 아니고요.
예.
조금 더 있어야 된대. 이제 고민이 언제 이제 풀리려면은 내년이 돼야 돼.
어,
내년이 되면 아, 엄마 그냥 이대로 밀고 나갈래. 엄마 뭔가를 또 다른 걸 획기적인 걸 해야 되겠어. 라고 이제 스물 이제 지금 두 살인데 세 살이 되고 나면 엄마 나 다른 거를 할래.
음,
나 이렇게 할래.
음,
라고 이제 엄마한테 얘기를 해줘요. 근데 지금은 고민만 있어.
음,
고립이 됐단 말이야. 자기 생각에 갇혀 있어. 그래서 움직이질 못하고 있대. 운 자체가 그래 얘는.
음,
그래서 내년에 운 괜찮다. 내년부터는 내가 확고한 거를 뭐를 해야 되고 뭐를 안 해야 된다 알아. 던질 건 던지고 내가 할 건 하고 이렇게 하는 시기가 내년에 돼야 돼.
음, 음.
시월달 양력 음력으로 시월달쯤 되면요. 확고한 답을 자기가 찾아.
올. 아, 알겠어.
어, 그냥 안 해도 된대. 음, 아셨지?
예.
엄마 운도 문서운이 뜨고 아빠 운도 문서운은 떠.
음,
길게는 삼 년을 보는데 삼 년 안에 다 정리를 해야 된대.
음, 알겠습니다.
아셨지? 음.
선생님, 저 하나만 물어봐.
예, 예.
엄마가 건강이 안 좋으셔서 삼십칠 년?
몇 살이신데? 삼십칠 년?
예, 소띠.
팔십네 살.
예, 칠월 일 일.
삼재니까.
칠월 일 일이신데
팔십네 살. 어휴.
건강이 안 좋으셔갖고 제가 지금 칠월 일 일 음력으로.
생일이? 건강이 작년부터 안 좋구나.
예, 작년에 암 진단 받으셨어.
팔십. 어이구.
근데 얼마 전에 대상포진이 오셔가지고,
건강, 그게 기력이 계속 안 좋으니까.
예, 당신이 자꾸 올해, 올해까지 맞은 것 같다고 막 얘기를 하시니까.
에휴, 마음이 아프지. 에휴, 에휴. 오래 못 사시겠다. 응?
건강 안 좋으세요?
예, 건강 안 좋으셔요. 아이고, 팔십다섯 살 어떻게 넘, 넘길까?
그래요? 아,
삼재가 나가면서 이 집에 엄마가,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 아.
오래 못 사셔. 이게 이제 삼재가 있잖아.
엄마만 저기 하면,
응, 삼재가 있잖아.
예,
삼재를 그래도 아프시더라도 고통을 안 받아야 되잖아.
예,
삼재라도 좀 풀어드리세요.
어,
왜냐면 주무신 듯 하고 돌아가셔야지.
그러게.
자꾸 고통스러우면 당신도 고통스럽고 자손들도 돈도 들어가고 자손들도 보는 자손들도 마음이 아프잖아.
예,
그러니까 어디 다닌 데가 있으면 삼재라도 풀어주래.
아,
삼재가 있죠. 삼재 나가면서 안 좋게 생겼어. 아셨지?
네, 알겠습니다.
음. 작은 딸은, 딸내미는 올 가을에, 가을에 그때 되면 마음이 많이 안정이 되고요.
음,
자기가 답을 얻어요. 다 때가 있어. 지금 고민하는 때야, 시간이.
네, 네,
그리고 우리 아들은 스물아홉이나 돼야지 해라 소리가 있고, 이제 또 짚어서 얘기하면 아빠랑 엄마랑 우는 집은 팔 때가 됐다.
음,
내가 운이 들어왔을 때 집도 파는 거예요. 근데 이 운에서 작용이 안 되고 머물르면 꽝이야. 머물러 있어야 돼. 아셨지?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